오이 수확하시는 거예요?
예.
네.
많이 딱 익었네요.
아, 예쁘다. 야, 얘는 색깔이 너무 이쁘다.
예.
이 노각의 정석이네요, 그게.
큰 거하고 색깔도.
님이 노각을 수확하고 계시는 둘째 엄마. 아, 우와. 이걸로 맛있는 장아찌 담글 겁니다.
자, 여기에 오늘 수확한 노각이 있어요. 이 중에서 제가 예쁘고 잘 익은 노각은 골라서 이렇게 골라서 노각 무침이나 요것도요. 노각 무침이나 노각 볶음을 해 먹을 거예요. 그러면 또 그 나름대로 또 맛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요거 4개 골라놓은 거 외에 이 노각들은 참 못생겼죠. 이거는 상업적으로 저희가 키운 게 아니고 텃밭 개념으로 키웠기 때문에 모양은 밉지만 저희가 사서 먹는 그 어느 오이보다도 장아찌를 담을 땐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노각 장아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친 노각을 반을 갈라요. 그러면 지금 속살이 보이죠? 이 속살에 있는 요 씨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제거를 해줘요. 제거하기 어렵지 않아요. 노각 위에 부을 소금물의 양은요, 지금 이게 계량컵이거든요. 이 계량컵으로 이게 소금 8컵 부어주시고요. 소주 2컵, 골마지 끼지 말라고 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물은 4컵, 설탕은 6컵. 자, 이렇게 저어서요, 냄비에 끓여가지고 식혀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오이를 넣을 때는 한쪽은 가로, 그 다음 층은 세로, 이런 식으로 넣으면은요, 나중에 오이가 혹시라도 물에 뜰 때 뜨지 않도록 서로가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지금 소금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 이 소금물을 뜨거울 때 부을 수도 있어요. 오이지일 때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플라스틱 통에다 담기 때문에 이 뜨거운 물을 넣기는 좀 그래서 이 물을 찬물에 식혀가지고 노각에다가 부을 겁니다. 돌을 얹기 전에 집에 있는 나무젓가락을 찾아가지고 지금 서로 얽혀놨어요. 그러면은 돌이 짓누를 때 혹시라도 이 노각이 돌 사이로 빠져나오지 말라고 일단 이렇게 얼키설키 놓았습니다. 자, 이제 노각 위에 돌을 얹었고요. 이제 식혀둔 소금물을 부으면 되겠네요. 이 소금물의 양은 계량컵으로 물 4, 소주 2, 설탕 6, 소금 8의 양으로 끓여가지고 식혀준 것입니다. 근데 노각의 양은 지금 노각이 아닌 오이지 오이로 치면은 약 25개 정도 생각돼요. 자, 소금물을 붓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부었고요. 지금 소금물이 오이 높이처럼 올라오지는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제 이 소금에, 이 노각에 소금물이 배어서 노각에서 물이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물이 이 돌 있는 데까지 흥건하게 채워질 거예요. 자, 12시간이 지나서 열어보니 오이에서 물이 많이 나왔네요. 소금의 양이 좀 많아서 짭짤한 맛이 느껴지는데요. 저는 오래 두고 먹을 거라 좀 짭짤하게 했는데 장아찌를 담아서 열흘이 지나서 바로 먹고자 하는 분들은 소금의 양을 한 컵 줄여서 소금 6컵 또는 7컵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처럼 저장해 놓고 천천히 드실 분은 짭짤하게 하는 게 좋아요. 어쨌든 먹을 때 소금기는 물에 담가서 빼고 먹어야 되니까, 자, 이제는 여기에서 소금물을 따로 덜어내서 다시 한 번 더 끓여서 식혀서 붓겠습니다.
절어진 오이를 넣자니 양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푹 꺼져가지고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자, 근데 그리고 지금 저는 이제 두 번째 끓여가지고 붓는 건데, 이번 말고도 한 번 더 끓여서 부어주면 저장하는데 아주 좋아요. 하지만 두 번에 끓인 소금물만 부어도 충분하답니다. 자, 해볼까요? 자, 이제 뚜껑을 덮고 이제 저장해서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오이 장아찌들은 작년에 제가 오이 수확이 끝날 무렵에 담가 놓았던 오이 장아찌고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은 제가 먹으려고 3일 전에 물에다가 담가 놓았던 건데 오늘 저녁에 먹으니까 아주 깔끔하고 개운했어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것은 아까 통에서 꺼낸 오이장아찌인데 이것은 제가 물에다 담가서 소금기를 뺀 다음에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오이지는 소금기를 빼고 지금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한 상태거든요. 이것을 지금 이제 잘라서 무쳐보겠습니다. 우리는 오이지를 조금 도톰하게 썰어요. 그래야지 오이지를 씹을 때 오이지가 아삭아삭한 맛이 더해서 좀 두툼하게 썰고 있어요. 자, 이제 썰어놓은 오이지에다가 양념을 할 거예요. 지금 보통 이 정도 두께예요. 이 정도 두께로 썰었어요. 요게 더 아삭아삭 하거든요. 지금 여기에는 간은 맞으니까 소금 같은 건 넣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오래된 마늘인데 마늘 간 거 적당량. 그리고 이 오이지에 따라서 다 이제 하다 보면은 좀 적당량이라는 게 가장 정확한 얘기더라고요. 하면서 적당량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먼저 묻혀주시고요. 좀 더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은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고요. 마지막에 깨소금을 좀 뿌리겠습니다. 통깨가 없어서 깨소금으로 하겠습니다. 조금 더 깨소금이 들어가면 뭐든지 깨나 깨소금이 들어가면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거든요. 네, 여기다가 마무리로 저는 들기름을 넣겠습니다. 점점 윤이 나죠? 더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해서 접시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맛있는 노각 장아찌가 됐습니다.
자기야, 요거 언니가 준 거 알지?
음, 어우, 맛있네.
요거 노각.
되게 맛있네. 응?
그냥 오이지보다도 더 맛있더라.
응. 또 어느 부분은 매콤한 데가 아주 신의 한 수 같은데
이게 노각 오이지래, 노각 오이지.
어쩐지 야, 오이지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요것도 노각 오이지 전
응, 그것도 아까 내가 점심 때 거의 다 먹었잖아, 내가. 짱입니다요.
짱입니다. 맹물에 말아가지고 오이지 하나 최고입니까?
아주 꽉입니다요.
<laughs> 맛있게 먹어. 언니가 또 정성껏 또 만들어 주셨어요. 노각 오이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